안녕하세요. 중앙정보고 코인 국장입니다. 영상 촬영한 현재 시간은 12월 10일 화요일이고요 오전 11시 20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어제 밤사이에 이 비트코인이 약간 하락을 하면서 알트코인이 전반적인 약세를 보인 시장이었는데요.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그만하지 않고요 실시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면서 시작할게요. 자, 위쪽부터 보시게 되면 에이브, 스위스, 테이터스 유엑스링크, 세타 토큰, 아발란체, 솔라, 솔라나 등등 어, 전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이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수익률들인데요. 저는 이렇게 분할 매도 그리고 적절한 보유 종목들의 현금 현금화 있죠. 현금화 무조건 하셔야 돼요. 이 현금화를 통해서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꾸준히 계좌 관리하고 있고요. 이 저점에서 잘 매수한 덕분에 아직도 현재 모든 종목들 수익 구간에 있는 겁니다. 자, 앞으로도요. 이 시장 상황에 맞춰 적극적으로 실시간 대응 이어나갈 예정이고요. 자, 이러한 실시간 시장 대응법 그리고 급등날 코인들의 타점들 이어서 시장의 시황 분석들까지 자, 전부 다100% 무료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바로 들어오셔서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들어가지 않는 채널의 구독 버튼 있죠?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혹시라도 아직 정보방에 못 들어오신 분들 있죠? 이 영상 아래쪽에 나와 있는 고정 댓글 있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언제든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런 시장 상황 속에서 혼자서 대응하지 마시고요. 어, 다 함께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이러한 수익들 꾸준하게 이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급등 코인 바로 공개할게요. 바로 이 페페 가지고 왔는데요. 자, 대표적인 민코인 중의 하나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렇죠? 자 특히 어젯밤 정보방에 계신 분들과 저와 함께 저점 매집을 진행을 해놓은 상태고요. 눌림목이 나오고 있는 지금 오히려 신규로 매수하기 너무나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고요. 이 페페 추가 폭등 수익 있죠. 무조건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 페페포인은 4시간 봉 차트로 단기 스케일로 짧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이 39원 매물대 부근과 이 대각선 추세선 사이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며 이 전형적인 상승형 삼각수렴의 패턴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수렴의 안쪽에서 지금 이제 페페와 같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다가 하다가 끝 부분이죠. 앞쪽에서 아주 높은 확률로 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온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현재 페페가 딱 그런 상황이죠. 자, 심지어 아래쪽 추세선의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 매수 못 하신 분들 또는 이 횡보 구간에서 눈치만 보고 있다가 어, 올랐네, 지금 타야 되나 하면서 고점에 들어가신 분들 이런 분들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어서 차트 보시게 되면 심지어 수렴 안쪽에서 꾸준하게 윗꼬리를 달고 내려온 모습까지 보이기 때문에 이 저항 돌파 테스트가 꾸준히 나와주고 있다는 것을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또한 이 앞으로의 강력한 폭등가 가능성을 시사하는 주요 단서가 되는 거고요. 자, 뿐만 아니라 지금 캔들 아래쪽에 나오는 이평선들 있죠. 이 아래쪽에 나오는 이평선들을 보시게 되더라도 5일선, 20일선, 60일선, 1 2 0일선 모든 이평선들이 굉장히 고르게 정비율이 되어 있다는 점에서 지금 현재 페페코인에 대한 추가 상승 여력은 매우 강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요. 자, 알트코인 시장이 전체적으로 큰 하락세를 보였다라고 말씀해드렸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각선 추세선 아래쪽으로 이탈이 나오는 듯 싶었지만 곧바로 캔들의 몸통을 위쪽으로 말아 올리면서 이 매수세가 굉장히 강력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추세선 위쪽 쪽으로 안착을 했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오늘 캔들 또한 최대한 이 추세선의 지지를 받아주려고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그 말인즉슨 이 가격이 추세선 아래쪽으로 하락을 하게 되면 다시금 매수 거래량들이 동반되면서 수렴의 안쪽으로 올라오려고 하는 힘이 매우 강하다라고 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요 빼놓고 볼수 없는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 있죠. 잘 보세요. 실가총액 무려 거의 16조 원에 달하는 이 페페코인이 이렇게나 막대한 양봉과 매도 거래량들이 꾸준하게 축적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초대형 고래 기관 이 세력들이 매우 활발하게 거래하는 종목이라는. 것을 알수 있는 겁니다. 자 만약 이런 고래나 세력들이 먼저 물량을 다 털어내고요 이 차익 실현을 하고 지금 현재의 페페코인을 떠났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러한 매도세 있죠. 이런 매도세가 월등히 많이 나왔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왔겠죠. 자 따라서 이 모든 근거들 있죠. 이평선들이나 지금 현재의 상승형 삼각수렴 그리고 혹시라도 추가 이탈이 나오더라도 이 추세선 안쪽으로 의회개를 하려고 하는 반등세 그리고 거래량까지. 자 이런 단서들을 토대로 이 페페코인 같은 경우는 에 단기간에 다시 한번 3 0권 매물대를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고요. 그에 맞춰서 이수익국간마다 분할 매도를 해서 실시간 대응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죠 위쪽 구간까지 타겟을 잡고 홀딩을 하는 건 좋아요. 자, 그런데 차트가 바로 원웨이 상승이 나오면 좋겠지만 올라가다가 저항을 맞고 내려올 수도 있고요. 또는 이 저항이 매우 강력해서 아래쪽 지지선까지 깨고 추가 하락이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대응하실 을 건가요? 자, 이렇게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맞춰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말씀드리죠 구간마다 스프레드 매도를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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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면서 익절 구간을 꾸준히 챙길 수 있는 투자를 해야지만 조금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추가 대응법 있죠? 이런 대응법 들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싹다 실시간으로 공개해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정보방 못 들어오신 분들 고정 댓글에 링크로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시면 돼요. 자 그리고요 시청해주신 영상 있죠? 제가 이렇게 오전에 촬영을 하고 업로드할 때까지 시간 차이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 실시간으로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실시간 대응을 제가 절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 영상만 보고 그대로 투자를 하시면은 어제와 같은 시장에서는 공포감으로 인해 헤닉셀 하실 수밖에 없잖아요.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니까 지지구간이 어디고 어디서 반등이 나올지 또는 지금 현재 차트 상황이 어떤지 분석을 못 하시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는 아래쪽 고정댓글에 달아두었어요. 100% 무입장 가능하니까 돈 달라고 절대 안 합니다. 아시죠? 그래서 언제든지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오늘 소개드린 해페페코인은 실시간 대응법 그리고 추가로 급등 날 코인들의 타점까지 전부 다 무료로 받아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장담컨대요 1분 1초라도 빠르게 정보방에 들어오신 분과 고민만 계속 하신 분들 있죠? 25년도에 계좌 한번 비교해보세요. 엄청난 차이 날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페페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